자, 우리 한빛트롯장구 오늘 벡스코 사상구 대표해서 참석합니다.
자, 오늘 한빛트롯장구 반드시 대상받아 복수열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빛트롯장구 화이팅!
회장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케이.
트롯장구 화이팅!
오케이.
오늘도 무대에서 트롯장구 화이팅!
오케이.
오늘도 무대에서 미쳐보겠습니다.
오케이.
노래세 먹고 한빛 트롯장구
어.
화이팅!
오케이.
열심히 하자.
오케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laughs>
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총 십육 개 부분에서 준비하는 무대. 자, 사장님 한빛 트롯장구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빛트롯장구 오늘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영구, 해운대구, 남구, 사상구 축하합니다.
올라가라.
박수 주시죠. 자, 매력 넘치게 우리 가운데로 모이셔서 대구가 받아갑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상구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laughs>